이 리뷰에도 역시 스포가 포함이 돼 있으니까요. 영화 한번 보신 분들만 꼭 시청해 주시고, 지금 영화를 아직 안 보셨다, 그럼 지금 바로 닫기 누르고 유튜브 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보고 다시 켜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그 등장인물에 대한 얘기들이 끝났으니까 지금 봉준호 감독이 이 영화에 아까 그 등장인물들에게 어떠한 판을 깔아 놓았는지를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에 주어진 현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영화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뭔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돈이라는 단어도 많이 나왔던 것 같고.
말씀을 드리자면
네.
가장 대사 중에 임팩트 있게 다뤄진 거는 선이란 단어예요.
선.
선을 넘지 마라.
네, 많이 나왔죠. 네.
예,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시각적으로 가장 많이 처리된 곳은 계단이었어요.
계단.
왜냐하면 계단은 어떤 식으로 노출이 됐었냐면 지하에서 사건이 대부분 일어나잖아요.
네.
그 호화저택에 지하로 내려갈 때 항상 계단을 가야 됐었고, 그리고 박사장내로 침투할 때도 계단을 올라와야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날 밤 박사장내가 캠핑 간다고 했다가 일찍 돌아오는 바람에 그 가족 사기단이 도망치듯 쫓겨나왔잖아요.
네, 네.
그때 굉장히 계단이 길게 나열이 돼요.
중요한, 맞아요.
그래서 저는 계단이랑 선이 어떻게 보면 동일어로 쓰여졌다. 선은 단어로서 영화에서 쓰여졌고, 계단은 그 선이라는 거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각적인 효과로 나왔다고 보는데요. 왜냐하면 자, 이 선을 넘어오기 위해서는 너는 이 많은 계단을 거쳐야 돼. 그 계단이 굉장히 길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수직적인 그 차이를 표시한 것 같고, 네.
네, 수직적 차이를 굉장히 설득력 있게 표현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주인공인 기우가 좌절하는, 현실에서 좌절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 좌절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계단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계단을 차곡차곡 밟아 올라갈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었어요. 봉준호 감독이 또 계단을 단어로 언급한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아버지는 계단을 걸어서 올라오시면 돼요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계단을 올라오는 것이 사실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현실인식이 저희가 시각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아들의 아버지 계단 올라오시면 된다, 아버지는 그냥 계단 올라오시면 제가 집에 서놓을게요 라는 얘기인데 허황된 꿈처럼 들렸잖아요.
네. 아, 네, 오케이. 네.
그죠.
그 장치들이 설득력 있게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난 리뷰에서 말씀드렸겠지만 그 계단 씬이 이 영화의 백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설명을 설득력 있게 보여지게 하는 선이 어느 정도라는 걸 시각적으로 축약시킨 그 씬을 찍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러니까 그 대사를 하기 전에 앞에서 이미 그 계단과 계단을 사이에 놓고 있는 수직적인 관계가 얼마나 먼 관계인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마지막 대사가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절대 올라갈 수 없는 계단처럼 표현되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제가 느낄 때는 그 선을 혹은 계단을 경계로 삶의 질이 극명하게 갈리는 모습을 봉준호 감독님께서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화저택에 사는 박사장 가족과 지하에 숨어 사는 가정부 가족, 그리고 기택 내 가족 사이에는 이 분명한 선이 있어요. 그리고 그 선들은 계단이라는 공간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계단이라는 공간들을 넘기 위한 이제부터 영화에서 이제 차근차근 진행이 돼요. 그 계단을 넘기 위한 노력을 하는 유일한 인물이 아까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기우.
예, 기우라는 인물이 넘기 위한 노력을 하는데요.
네.
그래서 계단은 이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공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그 선이 극대화된 장면은 그 기택 가족이 반지하 집으로 찾아가는 계단 씬에서, 그리고 박사장 가족이 호화저택 위에 살고 또 계단 밑에는 그 가정부 가족이 사는 씬에서 극명하게 그 봉준호 감독이 보여주고자 했던 선, 그리고 박사장이 넘지 말라 했던 선이 이미지화돼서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기생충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선과 계단이라고, 단어는 선이고 공간적인 그림은 계단이라고 보시면 이해하시기 굉장히 쉬우실 것 같아요.